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노대표입니다. 2017년 포터2 초장축 슈퍼캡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엔카에서 직접 무사고 확인을 해준 차량임을 한 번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적재함 새 것으로 교체했습니다. 자, 내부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포터 그대로입니다. 지금 깨끗한 상태에 보여드리고 있고, 자, 슈퍼캡이기 때문에 이만큼 공간이 더 있는 차량입니다. 이 좌석 뒤에 공간이 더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재하실 수 있는 물건 더 충분히 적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엔진 보이시죠? 엔진도 지금 완전 깨끗한 상태에 보여드리고 있고, 문제 있는 부분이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소모품 다 교체되어 있고 아주 깨끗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자, 지금 시동 굉장히 부드럽게 걸렸고, 이 차량 65,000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그리고 보시면 옆에 라디오도 아주 잘 나오고 있고, 열선 시트 구비되어 있고, 열선 사이드미러 구비되어 있고, 에어컨 당연히 구비되어 있고, 수동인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죠? 가격은 800만원 초반대인 차량으로 2017년 6만 킬로대 800만원 초반인 차량, 정말 가성비 최고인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도 새 것으로 갈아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뭐 관리하실 거 따로 이렇게 필요 없는 차량이고, 자, 성능 주행 테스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이제 성능 주행 테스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일단 2단 뭐 하나 걸리는 거 없이 체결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미션 그리고 엔진에 미세누유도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우측으로 조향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조향. 자, 오랜만에 수동을 하는데도 이 수동의 맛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엑셀 밟아보면은 뭐 하나 걸리는 거 없이 아주 부드럽게 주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제동도 아주 잘 되고 있고, 다시 이렇게 출발하면은 걸리는 거 없이 아주 부드럽게 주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거 전부 알려드리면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측 상단에 번호로 연락 주시고, 자, 이 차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 더 부탁드리고, 엔카에 이 차량 번호 검색하시면 그대로 나와 있으니까, 자, 더 자세한 사항 엔카에서 아니면 KB차차차에서 전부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고차 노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